자, 제품 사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보시면은 이제 등화류는 여기서 이제 미등을 작동을 하시면, 네, 보시는 것처럼 앞에 차고등, 뒤에 차고등. 자, 이렇게 키 on 상태로 넣으시면 후방 카메라가 작동을 하고요. 자, 이렇게 시동을 걸으신 상태에서는 시동을 걸으신 상태에서 뒤에 제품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자, 여기 사이드 브레이크를 채워야만 작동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브레이크 작동하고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에서도 자, 이렇게 리모컨을 누르시면 작동이 가능하시고요. 자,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 외부 전원을 사용하실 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외부 전원을 사용하실 때는 이 위에 보이는 제품이 에스엠피에스라고 이백이십 볼트를 십이 볼트로 변환해주는 장치예요. 여기서 나와 있는 이백이십 콘센트를 사용을 해서 전원을 인가시키겠습니다. 꼽으면 예, 전원 인가가 되고 이제 십이 볼트로 작동이 가능하시는 거고요. 실내로 이백이십 볼트도 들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제 리모컨은 A, B, C, D로 나눠져 있는데 A와 C가 위에 루프 상하 작동되고 B, D가 B는 extension out, D는 익스텐션이 들어오는 거, 이렇게 네 가지로 통합된 리모컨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이 루프 앞에를 먼저 자, 올라가시면 이렇게 비너가 이중으로 비너가 설치가 돼 있고 매미고리가 강화 매미고리가 달려 있습니다. 이제 비너를 이렇게 설치를 제거해 주시고 이 옆에도 보시면 여기 누르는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자, 여기 이 버튼을 누르시고 여시면 이렇게 열립니다. 자, 양쪽 동일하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실내에서 여는 거는 기존과 동일합니다. 우선 제품을 사용하실 때는 이 반대 카바가 그전과는 다르게 여기 밑에 보시면 매미고리로 양쪽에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풀어주시고 꼭 이거 옆에 누르는 게 있습니다. 여기 옆에 누르시는 거 사용하셔서 제거를 하시고 그 다음 위에 제품을 들어줍니다. 자, 어느 정도 들어서 이격이 됐다고 생각이 되시면 이 뒤 카바를 탈착해서 따로 보관을 해주시고 나머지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익스텐션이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누르셔서 루프를 다 열으셨으면 익스텐션을 열어주세요. 자, 이렇게 다 여셨으면 이제 사다리를 설치합니다. 사다리를 설치할 때는 이 적재함을 열고선 사용할 수가 없어요. 적재함을 닫으신 상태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적재함을 닫고, 자, 이런 식으로 위에 고무 패드 있는 데다가 사다리를 올려줍니다. 그리고 밑에 아까 그 보여주셨던 매미고리를 자, 이렇게 연결을 하고 다시 채워줍니다. 채워주셔야 뒤로 이렇게 이탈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잡아주는 역할만 하는 거고요. 여기 지지하는 곳에서 여기서 밟아서 하중을 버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다리 설치가 완료가 됐고요. 자, 이제 사다리로 올라가셔서 외부 전원을 꼽았을 때는 이백이십 볼트가 들어오기 때문에 작동을 정상적으로 하실 수 있고요. 자, 이제 뭐, 자, 스위치를 말씀드리면 여기 첫 번째 거 스위치는 메인 스위치입니다. 메인 스위치를 작동을 하시면 메인 스위치 작동한 상태에서 자, 싱크대가 오르락 내리락 자동이 조절이 가능하시고요. 메인 스위치를 올리셔야만 작동을 하실 수 있어요. 메인 스위치가 꺼지면 작동이 안 되기 때문에 닫을 때 주의하시고요. 두 번째 스위치는 실내등입니다. 자, 실내등 둘, 셋. 네, 실내등이 들어오고 있고요. 이제 세 번째 스위치는 외등, 외부 등이 스위치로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스위치는 십이 볼트 냉장고고요. 작동을 하면은 냉장고가 작동이 되고 있지만 냉장고는 코일 타입이고 콤프레셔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작동 시간이 좀 delay가 생기는 부분은 양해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스위치는 제거를 해놓고 실내등이랑 메인 스위치만 켜져 있는 상태로 도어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도어를 고정하는 볼트와 서브 리모컨 그리고 키 이런 거는 여기 포켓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걸 꺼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보시면 천장에 붙어있는 게 그전과 끈과 다르게 이 오도시로 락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문을 살짝 한 손으로 잡아주시고 락을 이렇게 풀어주세요.
자, 이렇게 풀어주시고 살짝 내려주시는데 반대쪽에 간섭이 생겨서 파손이 날 위험이 있으니까 한쪽으로 틀어서 살짝 틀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 아래 도어가 닫혀있는 상태에서 하셔야 수월하십니다. 닫혀있는 상태로, 자, 위에 entrance door를 양쪽 손을 잡으신 다음에 살짝 들어 올리셔서, 자, 이렇게 넘기신 다음에 이게 좀 높이가 안 맞는 부분이 보이시죠? 여기서는 이제 리모컨으로 작동해서 높이를 맞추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리모컨을 위에 루프를 낮춰서 구멍을 맞춰줍니다. 자, 이렇게 맞으신 게 보이죠? 맞으면 이제 보이시는 걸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설치가 끝난 상태에서 이 텐트 우측을 보시면 핀이 걸려 있습니다. 위에 하나, 아래 하나 이렇게 핀이 걸려 있는데 핀을 뽑으시고, 자, 핀을 빼실 때는 여기 가운데 걸 누르시고 빼시면 수월하게 빠지십니다. 빠지고 키 하나는, key pin 하나는 보관을 하시고 key pin 하나는 여기 도어를 잡아주는 데다 사용합니다. 이렇게 key pin을 꽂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도어를 열면 두 개가 동시에 열리게 됩니다. 자, 기억하시죠? 아까 매미고리 위에 상단에 있는 거 두 개를 풀으신 상태에서 이제 안에서 이걸 들어서 수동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설치가 완료가 되고요. 좌우 텐트 고정하는 다리를 장착을 해주시고, 보시면 이렇게 양쪽에 설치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 내려온 텐트를 고정하는 폴대는 그전과 다르게 끼는 타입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편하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올리셔서 끝까지 닿게 한 다음에 작업을, 여기 보이시는 양쪽에 경첩이 보입니다. 이 경첩을, 자, 이거를 옆에 보시면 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키가 보이실 겁니다. 이 키를, 이 키를 살짝 올린 상태로 당겨주세요. 자, 여기 보이시는 키 움직이는 상태로 위로 올려서 놓으시고 이렇게 하시고, 내릴 때도 이렇게 지금 걸려있는 상태고요. 내릴 때도 이 위에만 올리시면 이렇게 내려오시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하면은 슬라이드 아웃 텐트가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텐트 위쪽에 이것도 지퍼를 내려주시고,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지금 기존의 제품에 설치된 모니터를 봤더니 모니터 높이가 기존의 제품보다 높이가 좀 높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낮춘 상태에서도 낮춘 상태에서도 루프에 간섭이 있어요. 근데 이 지금 튀어나온 부분이 이 튀어나온 부분이 내렸을 때 도어에 갈, 간섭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이게 각도가 이렇게 틀어지든가 하면 도어가 내려오면서 여기 파손이 날 위험이 있겠죠. 그래서 각도는 항상 이렇게 맞추셔야만 내리실 때 간섭 없이 가능하십니다.
오게끔만 놔주면 된다고.
자, 이렇게 텐트를 접으실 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를 위로 올려서 이렇게 살짝 내려주시면 되고요. 내려주실 때 여기 간섭이 생깁니다. 여기는 우측으로 살짝 틀어서 이 실내까지 들어오게 하셔야 됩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돼 있는 상태가 아닌 이렇게 살짝 틀어서 내려주시는 것까지. 자, 나머지는 다 역순으로 다시 탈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항상 도어를 닫기 전에, 도어를 위에다 부착하기 전에 이 앞에부터 하시고 하셔야 도어 밑에 날카로운 데 부딪히지 않게 조심하셔서 앞에부터 작업을 합니다. 자, 도어를 이제 다시 거꾸로 천장으로 작업하는 거는 key pin을 뽑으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key pin 두 개 중에 하나씩 외부에 다시 장착을 해줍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동일하게 볼트를 풀어주시고 아까 내리셔서 이 볼트 위치를 맞추셨으면 그 다음에는 루프를 작동하지 않으시는 게 나중에 맞추시기가 편하세요. 자, 이렇게 도어가 탈착이 됐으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올라올 때 여기 간섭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으로 왼쪽으로 살짝 힘으로 틀어주시면 움직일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한 손으로 천장, 천장에다가 도어를 고정시켜 주시고 여기 보시면 다시 오도시를 이렇게 이 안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음. 자, 이렇게 하면 설치가 자, 완료가 됐습니다. 자, 나가실 때는 항상 조명이든 메인 스위치든 다 종료를 해주시고요. 다른 게 다 켜져 있다고 하더라도 메인 스위치 하나만 내리면 다 내려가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 하나씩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슬라이드 아웃을 닫고 사다리를 탈착하는 거는 이 비너를 하기 전에 이 뒤에 매미고리 옆에 버튼을 누르시고 밑으로 하면 이게 여유가 생깁니다.
예, 여유가 생긴 상태에서 비늘을 제거를 해주시고, 예. 루프를 닫으실 때도 어느 정도 간격을 유격을 좀 맞춰 놓으시고 그 다음에 앞에 카바를 끼는 겁니다. 이렇게 맞춰주시고, 자, 루프를 닫아서 이렇게 위에를 잡아주시면 돼요. 위에를 잡아주신 다음에 밑에 매미고리를 설치를 하시고 닫아주세요. 네. 반대로 닫는 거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걸으시고 꼭 누르시고 닫는 것이 안정성이나 내구성에 좋은 것이니까 누르고 닫아줍니다. 닫아주고 이중으로 락장치 비늘을 걸어주시면 완료가 되겠습니다. 양쪽 동일하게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